제가 오래전에 들은 얘기입니다. 우리 사람들이 아무리 국어 공부를 열심히 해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은 주제 파악이 안 된대요. 아무리 산수 공부를 열심히 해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은 분수를 모르고요. 아무리 열심히 역사 공부를 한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은 하나님의 이야기를 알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history라고 하는 말은 물론 저 남성 중심의 단어이기도 합니다만은 history라고 하는 얘기는 his story, 하나님의 이야기란 뜻입니다. 그 최근에 와서 여성 신학자들은 이제 her story 그렇게 말합니다만은 뭐 her story든 his story든 하나님의 이야기라고 하는 그 뜻에는 변함이 없다고 생각되어집니다. 역사라고 하는 것은 사람들이 만들어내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이야기인 것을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그 신학자들은 여러 가지 의미에서 역사를 얘기합니다만은 그 판넨버그라고 하는 그 신학자는 말하기를 계시로서 역사를 얘기했습니다. 역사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인간에 대한, 세상에 대한 계시이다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고, 또 독일의 신학자인 그 헬무트 틸리케라고 하는 사람은 우리 인간들이 많은 역사를 운행하고 있지만은 그 역사의 축은 하나님이 가지고 계시다, 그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우리 사람들이 날뛰고 많은 일을 하는 것 같지만은 사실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주관하고 계시고 우리가 종말론적으로 볼 때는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하나님의 시간 속으로 흘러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볼 때에 우리 인간의 역사가 인간의 역사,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이야기이며 하나님의 역사인 것을 우리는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지금까지 역사상 가장 많이 팔린 책이 어떤 책인지 아세요? 많은 분들이 아주 거룩하게 대답을 하시는데 사실은 지금까지 제일 많이 팔린 책은 공책입니다. <laughs> 제일 많이 팔렸다 그렇게 말하는데 어쨌든 우리가 볼 때는 그 성경이라고 하는 책이 제일 많이 팔린 건 사실이에요. 또 한 가지 제가 질문하겠는데 우리 책 가운데서 사람 이름이 제일 많이 나오는 책, 또 성경이죠. 예, 전화번호부입니다. 예. 그런데 실제로 보시면 성경에는 굉장히 많은 인명들이 있습니다. 아마 성경에 나오는 그 모든 사람들의 이름을 다 암기하고 다 알려고 애쓰는 사람들은 아무도 없다고 생각되어져요. 알 필요도 없고 또 알 수도 없다고 생각되어집니다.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하면은 성경 말씀에 분명히 말하기를 그 많은 사람들의 이름이 있지만은 우리가 알아야 할 이름은 단 하나입니다. 예수라고 하는 이름 외에 어떤 이름도 우리에게 주신 적이 없다. 구원을 주신 적이 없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다시 말하면 수많은 사람들의 이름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예수님을 위한 이름들입니다. 우리 모든 게 다 마찬가지예요.
지금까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태어나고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죽었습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이 교회를 섬겼습니까? 그러나 그 모든 사람들은 예수라고 하는 그 이름 때문에 이 땅에 생존했고 그 이름을 위하여 산 사람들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보십시오. 우리가 예를 들어서 뭐 BC, 예수님 오시기 전, 그 AD, 예수님이 오신 이후에 뭐 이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역사를 말할 때도 예수님 중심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바꿔 말하면 역사라고 하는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진 하나님의 이야기고 하나님의 계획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에요. 뭐 최근에 와서는 이 코로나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세상을 어지럽게 했던지 이 소위 말하는 코로나 이전과 코로나 이후를 또 나누더라고요. 어쨌든 보십시오. 아무리 그렇게 나눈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보시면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운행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 너무나 잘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흔히 말하기를 사도행전이라고 하는 것은 사도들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사도행전했으니까 사도들의 얘기가 나올 것 같지만은 성경 말씀 잘 보십시오. 사도행전에 몇 사람 안 나와요. 사도행전에 보시면은 처음에는 베드로가 나오고 요한이 나오다가 뒤에는 거의 바울 얘기입니다. 이 사도들이 많이 등장하지 않아요. 근데 왜 사도행전이라고 말합니까? 우리 초대교회는 원래 사도행전의 이름은 사도행전이 아니라 성령의 행적이었습니다. 성령께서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어떻게 전달하셨는가 하는 것이 사도행전이에요. 그 사도행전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그 사도행전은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하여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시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움직여 나가는 것, 구원하시는 그 역사를 얘기할 때에 사도행전은 바로 그렇게 씌워졌다라고 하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보십시오. 하나님의 이야기를 지금 세상에 펼쳐나가고 계시는 것이에요. 지금껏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 외에 어떤 것들도 세상에서 뵌 적이 없어요. 잠시는 사람들의 생각이, 사람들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 같지만 절대 그렇지 않아요. 종래 하나님께서 계획하시는 대로, 하나님의 생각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모든 것이 운행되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믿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잘 보시면은 본문 말씀에 사도행전이 끝난 것 같아요. 그런데 사도행전은 끝나지 않았어요. 여러분, 사도행전 제일 마지막에 보십시오. 끝 합니까? 그런 말이 없어요. 다시 말하면 사도행전은 28장 31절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금도 계속되고 있다는 것이에요. 대구제일교회 130년이라고 하는 것은 끝난 하나님의 역사가 아닙니다. 앞으로 계속될 것이에요. 사도행전에 연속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을 지금까지 기록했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대구제일교회가 사도행전을 쓰고 또 이뤄나가는 것이 교회 주신 하나님의 목적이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우리 한국교회 가운데 보시면은 뭐 제일 오래된 교회는 우리 장로교회 가운데서는 새문안교회가 올해 136주년이에요. 그리고 130년 된 교회가 대구제일교회, 또 부산의 부산진교회, 서울에 있는 그 승동교회, 이 세 교회가 제가 알기로는 올해가 130주년이에요. 제가 29년 동안 섬기던 연동교회가 올해가 129년이에요. 다시 말하면 1년 더 늦습니다. 그런데 보시면은 이 오랜 역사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하셨는가? 사람들이 왔다 가고 또 사람들이 이루어놓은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이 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지금까지 이루어나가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의 삶을 보십시오. 이 성도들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계획하신 하나님의 사람들의 삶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2000년도에 참 재미있는 책이 하나 출판이 되었습니다. 물론 이제 한국말로 번역이 되지 않은 책인데요. Life Counts. 그게 수명을 헤아리다 뭐 그런 뜻이겠죠. Life Counts라는 책인데 그 책에 보시면 참 재미있는 것이 아담 때부터 2000년까지 컴퓨터를 가지고 사람들을 다 계산해 보니까 그때까지 태어난 사람들이 1060억 명이었대요. 1060억 명이 태어났는데 근데 그 저자가 좀 과장한 것 같아요. 근데 그 저자가 말하기를 1060억 명이 세상에 태어났는데 그 가운데 700억 명이 구원받았다 이렇게 말하고 있더라고요. 이 제가 볼 땐 조금 과장 같긴 하지만은 어쨌든 컴퓨터로 계산해 보니까 1060억 명이 세상에 태어났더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올해가 2023년이니까 아마 1100억 명쯤 되겠죠. 그런데 보십시오. 그 많은 사람이 태어나고 세상을 떠나고 했지만은 그 가운데서 한 사람도 무의미한 하나님의 계획이 아닌 사람은 없다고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의 계획이라고 하는 것은 모든 사람들이 구원받는 것이에요. 한 사람도 잃어버린 것을 주님께서는 원하지 아니하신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왜 역사 속에 계십니까? 왜 역사를 섭리하십니까? 하나님의 섭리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하든지 하나님께서는 1100억 명 모든 사람들이 구원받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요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세상의 모든 걸 운행하셔요. 하나님이 소위 말하는 섭리 교리를 보십시오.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셨지만은 작은 참새 한 마리까지도 하나님께서는 전부 다 그 생명을 주관하셔요. 세상에 조그마한 풀 한 포기까지라도 전부 다 하나님의 귀한 뜻 가운데서 이 땅에 태어나고 죽게 하는 것이에요. 제가 얼마 전에 어떤 책을 보니까 참 재밌는 얘기가 나와요. 식물에게 좀 소리를 지르고 말이죠, 좀 구박하고 하면은 식물이 소리를 지른다네요. 우리 사람들이 들을 수 없는 소리가 난답니다. 웅 하는 소리가 난대요.
식물도 살아있어요. 그것도 생명이에요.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서 섭리하시고 주관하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얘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물며 우리겠습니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생명을 주관하실 뿐만 아니라 한 사람 한 사람의 구원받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하나님의 영을 통해서 역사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알고 계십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신다고 말씀해요. 그가 내 길을 살피지 아니하시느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발걸음까지 다 헤아리고 계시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저는 가끔 이제 그런 표현을 합니다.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심심한지 아냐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헤아리지 않은 머리카락 다 헤아리고 계셔요. 우리가 헤아리지 않은 발걸음 다 헤아리고 계셔요. 바로 이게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무엇 때문에 헤아리십니까? 하나님이 그걸 헤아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모든 삶을 친히 주관하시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계획대로 가기를 원하고 계셔요. 바로 이것이 사도행전적 인간이고 사도행전적 교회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되는 것이 모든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되지 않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헤아리고 계시는 그 하나님께서 지금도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귀하신 역사가 나타나기를 기대하고 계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우리의 삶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럼 최근에 GPS 보십시오. 얼마나 똘똘한지 몰라요. 저는 뭐 외국에 좀 가끔 갑니다만은 가서 제가 얼마 전에 독일에 가가지고 제가 그랬습니다. 나 지금 어디 있냐 하니까 금방 전화가 대답을 해요. 무슨 Straße 몇 번지에 뭐 있다고 이렇게 대답을 하더라고요. 얼마나 편리한지 모릅니다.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그 사실은 보십시오. 좋은 거 하나도 없어요. 왜 좋지 않은지 아십니까? 지금 제 핸드폰이요, 제가 대구제일교회 와 있는 거 알고 있어요. 도망갈 데가 없어요. 다시 말하면 굉장히 편리한 것 같지만은 사실 알고 보면 우리가 감시를 당하고 있다는 거예요. 감시를 당하고 있습니다. 누가 감시하는지 아십니까? 구글이 감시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 우리 모든 삶을 보십시오. 내가 뭘 하는지, 어디에 있는지, 어떤 생각하는지, 무슨 말을 하는지 하나님이 전부 다 주관하고 계시고 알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GPS만 못하겠습니까? 하나님의 구글만 못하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모든 걸 전부 주관하고 계세요. 하나님께서는 역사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우리 개인의 삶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의 모든 역사까지 하나님께서는 일일이 주관하시고 기록하고 계시고 하나님께서는 뜻대로 운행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믿고 있는 것입니다. 모형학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우리 구약신학을 공부하다 보면 모형학이라고 하는 게 나오는데 이 typology라 그럽니다. 구약에 나오는 모든 인물들과 구약의 모든 사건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이다라고 하는 것이.
히브리서 10장 1절 말씀 보시면은 율법은 장차 올 좋은 일의 그림자이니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림자이니. 그래서 저희 선친께서는 항상 그림자라는 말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모형이라는 말보다도 그림자를 많이 하셨어요. 어쨌든 보십시오. 모든 게 전부 다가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입니다. 그림자입니다. 우리 삶이 마찬가지예요. 대구제일교회 역사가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의 삶의 모형이 바로 대구제일교회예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어떻게 역사하셨는가 라고 하는 것을 대구제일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역사하고 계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을 보여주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보십시오. 우리 한국의 역사, 얼마나 장구한 역사 속에서 많은 일들을 해냈습니까? 정말 놀라운 일들을 많이 해냈습니다. 그런데 잘 보십시오. 이 모든 것 전부 다가 하나님께서 이 땅을 향해서 주신 하나님의 계획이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실 그 일을 하셨다는 것이에요. 예수님 보십시오. 예수님이 세상에 계실 때 뭘 했습니까? 어떤 책 보니까 참 재미있어요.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계실 때에 12 제자와 함께 지지고 볶고 그거밖에 못했다는 거예요. 예수님 제자들이 예수님 말 알아들었습니까? 못 알아들었어요. 예수님의 뜻을 알았습니까? 몰랐습니다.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다음에 그들이 성령 받고 나니까 비로소 알게 되지 않습니까? 비로소 알게 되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께서 교회를 세운 적이 없어요. 예수님께서는 12 제자와 함께 살다 그냥 가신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바로 그 예수님의 그 일을, 그 뜻을 제자들을 통해서 이 땅에서 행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의 모든 삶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사도행전이에요. 28장 31절로 끝난 것이 아니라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28장 32절을 썼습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이 29장을 썼습니까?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사도행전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금도 씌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얼마나 중요한 분입니까? 물론 중요하다 보다 생명이죠. 하나님이 없이는 우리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동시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하지 않고서는 일하지 아니하셔요. 하나님이 직접 구원하십니까? 사람을 통해서 구원하셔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얼마나 많은 역사를 이루십니까? 바로 이 모든 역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이다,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아마 저희 아버님 천당 갔다 왔다는 얘기를 제가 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아마 들은 분이 들어 계실 거예요. 저희 아버님이 누군지 잘 모르시겠거든 뒤에 한번 알아보십시오. 예. 저희 아버님께서 천당 갔다 온 얘기를 여러 번 하셨는데요. 제가 이제 마침 이제 그때에 아버님 병상에 계실 때에 대구를 참 열심히 왔습니다. 제가 이제 교회 허락을 받아가지고 몇 개월 쉬면서 대구 열심히 왔죠.
제가 한 번 병상에 계신 아버님 만났더니 아버님께서 하시는 얘기가 내가 천당 갔다 왔다 그러시는 거예요. 제가 참 이게 궁금하지 않습니까? 그 천당 어떻습니까? 물어보니까 너무 좋더라 그러세요. 아, 저도 알죠. 좋은 거야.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좋은 건 저도 압니다. 어떻게 좋습니까? 그때 아버님 말씀이 너무 좋아서 말로 다 형언할 수가 없다 그러시더라고요. 제가 궁금해서 물어봤죠. 누구 만났습니까? 그러니까 베드로 봤다 하시더라고요. 베드로 봤는데 베드로는 뒷모습을 보셨대요. 그 뒷모습을 보시고 어떻게 알겠습니까? 하니까 아, 척 보니까 알겠더라 그러셔요. 제가 생각해 보니까요, 사실은 베드로 앞모습 보나 뒷모습 보나 그게 그거예요. 한 번도 본 적이 없잖아요. 예. 또 누구 만났습니까? 바울을 봤다. 또 누구 만났습니까? 아니, 참 묘하게도 루터를 만났다 그러시더라고요. 제가 물어봤습니다. 칼빈은요? 하니까 칼빈은 못 봤다 그러세요. 제가 그랬죠. 아니, 아버지는 칼빈주의자인데 어떻게 또 루터를 만나고 그러니까 칼빈은 못 봤습니까? 그러니까 씩 웃으시더라고요. 예수님은요? 그랬죠. 예수님 못 봤다 그러세요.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에이, 아버지 딴 데 갔다 오셨네 그랬어요. <laughs> 그럼 참 재밌게 지났어요. 병상 계시지만은 얼마쯤 있다 다시 제가 대구에 와서 또 갔더니 아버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또 천당 갔다 왔다 그러시는 거예요. 저는 두 번 들었습니다. 근데 저희 어머님께서는 꼼꼼하게 몇 월 며칠에 무슨 말 하셨다는 걸 자주고 나는데 보니까 6번이더라고요. 그 두 번째 또 제가 아버님께서 천당 갔다 왔다 그러셔요. 그 참 묘하게도 아버지 천당 가는 건 좋지만은 천당 갔다 왔다 그러니까 좋지 않더라고요. 왜냐하면 돌아가시겠구나 싶으니까 좋을 게 없지 않습니까? 제가 물어봤죠. 아버지 그 좋은데 가실랍니까? 하니까 까짜 떨어지기도 전에 안 갈랜다 또 그러시네. 그죠? 왜 안 가실랍니까? 하니까 여기도 좋잖아 그러시더라고요. 뭐가 좋습니까? 너들 있고 엄마도 있고 얼마나 좋냐 그러셔요. 이런 보십시오. 저희 아버님 만났다는 사람들 잘 보십시오. 베드로나 바울이나 루터나 그의 많은 사람이 만났을 겁니다. 그 모든 사람이 다 누굽니까? 그 사람들이 바로 사도행전적 인물들이에요. 이러면 사도행전이라고 하는 것은 몇 사람에 의해서 끝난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28장 31절로 끝난 것이 아니거든요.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사도행전을 쓰고 계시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사도행전은 우리를 통해서 이어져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계획이고 하나님의 역사 섭리라고 하는 것이에요. 절대로 하나님의 역사는 끝나지 않습니다. 예수님 오시는 그날까지 대구제일교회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거룩하신 사도행전을 이어가는 귀한 교회가 되셔야 합니다. 바로 우리가 그런 사람들이 되어야 해요. 우리의 모든 발걸음 하나하나가, 우리의 모든 말 하나하나가, 우리의 생각 하나하나가, 우리 교회 역사 하나하나가 전부 다가 사도행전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게 돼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사도행전적 교회라고 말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가장 원하시는 것은 구원이에요. 그럼 저는 구약에서 출애굽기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구원사이거든요. 그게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어떻게 구원하셨는가? 바로 그 얘기가 출애굽기예요. 그 잘 보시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출애굽을 얼마나 소중하게 생각하십니까? 심지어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돌비를 세워라. 너희 만일 후손들이 묻거든 하나님께서 이 홍해를 건너게 하셨다고 일러주어라. 그렇게 말씀하고 계셔요. 그들이 가지고 있는 구원의 역사를 하나님께서는 얼마나 귀하게 보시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후손들에게, 너희 자녀들에게 이를 반드시 일러주어라. 그렇게 말씀하고 계셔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어떻게 역사하는가? 내가 어떻게 구원받았는가? 우리 교회를 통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이 구원받았는가? 이 모든 것을 바로 우리 다음 세대에게, 우리 후손들에게 가르쳐라, 일러주어라, 꼭 전해라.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사도행전입니다. 지금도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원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대구제일교회 하면은 몇 사람을 떠올립니다. 뭐 베어드 선교사나 아담스 선교사나 여러분들이 계셔요. 그 모든 분들 전부 다가 사도행전 때문에 이 땅에 오신 겁니다. 그들이 기록한 모든 것들, 대구제일교회 최근에 나온 초기 당회록, 이 모든 것 전부 다가 사도행전이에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그 당시에 끝난 사도행전이 아니라 지금도 이어져 가고 있는 우리를 통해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우리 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해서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것들이 사도행전이 되기를 간절하게 기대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알렌이 1884년도에 한국 땅에 들어오게 되고요. 1885년도에 언더우드 암페셀라가 4월 5일이더라고요. 부활절에 들어오게 돼요. 참 한국교회는 묘하게도 1884년도에 알렌이 처음으로 들어와서 선교사 자격으로 일하기 시작을 했지만은 한국 땅은 1882년도에 로스 번역이라고 하는 성경책이 처음으로 들어와요. 참 묘한 나라입니다. 여러분 그 성경책을 잘 보십시오. 그 예수 선교 전서라고 써놨습니다만은 1882년도에 지금 이제 심양이죠. 옛날 봉천에서 로스 선교사가 자기 처남인 존 맥킨타이어, 한국 사람 서상윤, 백홍준, 뭐 김진기, 이영백 이런 분들이 번역했더라고요. 그 성경 가지고 한국 땅에 들어왔습니다. 선교사보다도 하나님의 말씀, 성경책이 먼저 들어온 나라가 한국 땅이에요. 얼마나 묘합니까? 저는 이것이 하나님의 섭리라고 생각되어져요. 한국교회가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에 열중합니까? 얼마나 말씀을 사모합니까? 얼마나 말씀 듣기를 좋아합니까? 이 모든 것 전부 다가 저절로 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선교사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이 먼저 들어오게 하셨더라고요. 아무리 선교사가 신령한들, 목사 설교가 아무리 좋은들 성경만 하겠습니까? 성경이 먼저 들어온 나라이기 때문에 지금도 보십시오. 한국교회만큼 열심히 성경 보고 성경 읽고 묵상하고 설교 듣고 이런 나라가 없어요.
얼마나 귀한 하나님의 사도행전입니까? 우리 하나님께서는 한국 땅에 놀라운 은총을 베푸시기 위해서 이러한 사도행전을 기록하고 계셨다는 것이에요. 알렌이 들어와서 1945년 우리가 해방될 때까지요. 참 놀라운 것은 이 조그마한 나라에 얼마나 많은 선교사가 들어왔는지 몰라요. 몇 명쯤 들어갔습니까? 알렌이 들어온 1884년부터 1945년까지 이 조그마한 대한민국, 이 조그마한 조선 땅에 15,000명의 선교사가 들어왔어요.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와서 하나님 말씀을 전해준 거예요. 얼마나 한국이 복받았습니까? 하나님의 사도행전이 놀라운 겁니다. 얼마나 신기한지 몰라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사도행전을 그때부터 기록하고 계셨다는 겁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귀한 사도행전을 이어나가야 합니다. 우리 대구제일교회 130년 이후에 모든 기록 하나하나가 사도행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모든 일기장이나 여러분들의 모든 기록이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의 숨소리까지, 여러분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사도행전이 되기를 간절히 사모합니다. 우리가 항상 말 조심을 해야 돼요. 우리의 발걸음마저 조심해야 됩니다. 저는 우리 교인들한테 그렇게 말했습니다. 우리 숨소리까지 조심해야 된다고요. 우리의 숨소리, 우리의 말 한마디 한마디, 우리의 발자국 소리까지 사도행전입니다. 그리고 성도의 삶이에요. 이것이야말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내가 성결하게 살고 내가 거룩하게 삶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도행전 28장 32절이 거룩하게 기록되고 사도행전 29장이 아름답게 펼쳐나가는 것이에요. 여러분들의 귀한 삶을 통하여 대구제일교회 130년 이후의 귀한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아름답고 귀한 하나님의 역사 사도행전을 이어갈 수 있게 되기를 바라고, 대구제일교회가 사도행전적 교회, 우리 모두가 사도행전적 성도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130년의 귀한 역사가 하나님의 계시이며 하나님의 뜻이며 하나님의 음성이었습니다. 우리 모두가 사도행전적인 인물이 되고 우리 교회가 사도행전적 교회가 되어서 우리가 말하는 모든 것들, 우리 교회의 크고 작은 일들이 다 사도행전 28장 32절이 되게 하시고 29장이 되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는 귀한 은총을 우리 모두에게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